드라이브 가주려면 제일 좋은 방법은 거기
아, 이제 목사님한테 대접하는 건 어떠냐? 어디 저
목사님 사모인데.
양쪽 양쪽 남편이 뭐
저 우리 김세철 목사님 평생 가야 될 분이요. 에? 평생 가야 된다니까 어쩔 수가 없어.
평생 가봐야 앞서거니 뒷서거니
그 사명자 좀 먼저 보내, 보내주시고, 응? 사명자 좀 보내주셔.
결론은 그거야?
음, 아니 그거 아니, 아니 그게 그래서 아니라 꼭 그 이제 하는 소리고. 응? 우리 목사님 보면 좋아서 그러죠. 항상 김세철 목사님 벌써, 응? 그때가 언제야?
이제 목사님은 저거잖아. 사도를 떠나서 그 전에도 난 어려워해 항상. 남자는 어려워.
많이 드세요, 정 회장님. <laughs> 아이고, 많이 드세요. 예, 조재민 전도사님 화이팅! 예, 아, 아니 사이버로 내가 다 저 강의 보냈으니까 다 인정해 줄게요. 그건 뭐 아, 신앙생활 평생 하신 분들인데 뭐.